자르면 되잖아, 알아서.
네.
<laughs> 네.
하시면 돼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월전시 아 월 월부 <laughs> 죄송합니다.
아직도 이름을 못 외웠어?
월부심의 방배동과 사당동의 십, 그 집을 쉽고 빠르게 알려주는 월부심의 주의자매.
번개맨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번개맨. <laughs> 오늘 저희가 지금 보여드릴 곳은 어, 투룸의 화장실 하나, 예, 투룸 빌라를 보여드릴 건데요. 이쪽에서부터 한번 보실까요? 네. 네, 이쪽에 보시면 이제 신발장이 입구에 있죠, 이렇게.
신발장.
오, 여기 신발장이 약간 색깔이 진한 브라운색 계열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이렇게 수납 공간도 충분한 것 같고요. 일반적이에요. 여기는 뭐 별거 없어요.
어, 나비 한 마리가 여기 있네요.
네, 보지 마, 여기 별로. <laughs> 별게 없어요. 별게, 별게 없어요. 이제 여기 이제 저희가 이제 정면 기준에서 봤을 때 이제 왼쪽에 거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정면과 오른쪽에 방이 두 개가 있어요.
네.
그렇죠? 그리고 오른쪽 싱크대가 있고, 이런 구조로 예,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네.
그러면 하나씩 하나씩 차분하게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입구에 들어와서 여기에 가장 큰 차이점이, 투룸은 보통 거실하고 주방이 분리가 잘 안 돼 있어요.
네. 거실하고 아 네네네네.
거실하고 주방이. 근데 여기는, 여기는 어때요? 식탁 어디다 놓고 싶어, 식탁은?
여기는 식탁.
예.
저는 식탁을 여기다가 좀 작게 해서 놔둘 수 있지 않을까요?
예. 어, 나 같아도 여기, 여기도 놓고 싶을 것 같아요.
네.
여기 딱 식탁이 놓을 수 있는 구조라서 거실하고 주방이 분리가 되어 있는 게 가장 큰 특징인 것 같아요.
그럼 여기다가 냉장고 놔두면 되는 건가요?
그렇죠. 거기다 냉장고 넣고, 내 콘센트 있는데 거기다 냉장고 놔도 되고, 혹시라도 이제 뭐 김치 냉장고나 이런 거 같은 거 있고 싶다 그러면 그렇겠네.
음.
김치 냉장고 못 놓겠네, 여기는. 여기 놓을 수 있을라나? 어려울 것 같아요, 김치 냉장고는 조금.
여기는 안 될 것 같네요.
네.
예.
발코니에 보시면 기본 옵션으로 세탁기, 세탁기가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아, 이 삼성?
네.
어떻게 하는 거지?
반대쪽에서 여는 거.
아.
어, 안 해봤고 몰랐네요.
삼성.
세탁기가 기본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세탁기 놓을 필요가 없겠네. 세탁기가 있으니까, 그쵸?
네, 이거 안 쓰, 뭐 추가로 하실 분들은
네. 추가로 어린이용 세탁기 이런 거 쓰실 분들은 여기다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 밖에 크린토피아도 있다는 거. 그리고 세탁,
<laughs> 세탁, 세탁소?
네.
세탁의 성지네요, 여기.
네. <laughs>
<laughs> 옷이 더러운 사람 없을 거예요, 여기서.
네. 그리고 여기는 가구가 리바트로 되어 있어요.
자,
리바트.
리바트.
리바트가 어디 건지 아세요?
리바트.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몰라.
가구에 대해서는.
리바트는 리바트.
예. <laughs>
<laughs> 한샘은 한샘.
현...
안돼.
<laughs> 자, 리바트.
<laughs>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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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어 알아?
리바트는 현, 현대 거죠.
아, 현대 거예요?
네.
아, 똑똑하네.
아.
그래도 이게 불 다 들어오고.
윙 이런 거 잘 되고요.
네.
얘가 몇 년 된 빌라인가요? 처음 입주하는 빌라인가요?
네, 여기가 처음 입주하는 신축 검, 신축 빌라예요.
아, 아 신축 빌라예요?
네네네.
아, 첫 입주구나 얘가.
어, 영광이네요, 영광.
네. 가문의 영광이네.
네.
영광,
<laughs>
영.
영광. 나 교회 안 다녔네. <laughs> 그다음 우리 또 우리의 전매 특허 트레이드 마크 수압을 한번 볼까요?
네.
너무
자, 녹물 안 나올 겁니다.
아, 괜찮네.
네.
네, 수압 좋네요.
음.
네, 수압 잘 나오고.
수압 잘 나누 예. 린나이, 예, 린나이로 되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거실에 옵션으로
거실, 에어컨.
와.
에어컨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에, 그 옵션이 두 개네요, 그럼 지금?
네, 세탁기 있고 에어컨 있고, 예,
냉, 예.
네.
기본으로 두 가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 한 달에 월 관리비가 칠만 원인데, 이 칠만 원 안에 이게 이런 인터넷과 그, 네, 그렇죠.
셋톱박스.
티비 볼 수 있는 거죠. 예, 이런 것들이 기본으로 관리비 안에 포함이 되어 있, 되어 있습니다.
네.
어.
예, 거실이 있고요.
예, 거실 한번 재볼까요?
네, 예, 거실 이 폭만 한번 재볼게요. 폭만.
네.
거실 폭만. 거실 폭이 어느 정도나 되는지.
네, 삼 미터.
예, 삼 미터 정도 되네요.
네, 삼 미터.
이쪽에다가 티비를 놓고 이제 신혼부부가 두 명이서 소파에 앉아가지고, 이거 봐봐.
네.
소파에 앉아서 <laughs> 자기야 티비 보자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 제가 남자였어요? <laughs>
<laughs>
원래 키 큰 사람이 남자야. <laughs>
이렇게 소파에 앉아서 이렇게 딱 티비를 볼 수 있다는 거. 또 이 티비 보면서 여름에는 어떻게? 뭐가 나와?
에, 에어컨.
네, 에어컨이 나온다는 거 너무 좋네요.
에어컨. 네. 아, 시원하고 좋을 것 같아요.
신혼부부가 살기에 너무 좋은 것 같아.
네.
그다음 안방, 어떤 방이 더, 이 방이 더 크네요.
네, 이게 안방.
안방, 안방 먼저 한번 봐봐. 안방 크네.
오.
안방이, 네, 내가 봤을 때
이게 투룸 치곤 커요.
오.
삼 점 이, 삼 점 삼 한번 해보죠.
삼 점 이, 삼 점 삼.
우리 줄 자면 몇 같아요? 내기?
네, 얼마, 얼마 같아요?
아, 저는 한 삼, 삼 점 일!
삼 점 일?
네.
네, 한번 해보죠. 이쪽이 삼 점 이 정도 될 것 같은데.
자, 삼 점 삼이라 하셨죠?
아! 아, 이 미터 구십.
얼마 되지도 않아.
구십.
<laughs>
이 미터 구십칠입니다.
뻥쳤네 우리.
네, 오버했네요, 또.
예, 삼 미터였고.
자, 여기는, 어, 여기도 똑같아요. 이 미터 구십칠.
아, 그래요?
예.
네, 한 삼 미터 정도 되는 방이네요.
아, 정사각형 모양의 방.
정사각형, 정사각형에 예, 삼 미터 정도 되는 방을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여기도 창문 한번 뷰가 좋을까요?
와, 이거 좋네.
어, 어느 정도 유격거리가 있네요.
예, 대로변이 있어서.
어, 누가 쳐다보고 계시네?
<laughs>
좋은데요?
여기가 북향인가요?
여기가
예. 이쪽 안방에서는 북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화장실 한번 가볼게요. 화장실. 화장실 여기 좀 더 넓네.
어, 투룸 쪽 넓어요.
오.
예, 조금 넓네 여기가. 보통 투룸은 이렇게 이 정도까지는 안 빠지는데 투룸 치고 조금 넓고 쓰리룸 가면 이제 보통 거실에 이렇게 파티션 나눠져 있고 조금 더 넓은데
아, 예, 예, 예,
네.
투룸 치고 괜찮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네, 화장실 쓰시면 될 것 같고 전매 특허 하나 둘 셋. 아우 쎄 쎄.
아, 물이 투명하게
아.
딴따라딴 딴따단 딴따라딴 네, 아 좋네요.
안 나오고 흰, 흰색으로 <laughs>
어, 휴지걸이가 앞에 달려있네요, 여기는. 옆이 아니라 앞에 있습니다.
<laughs> 그럼 여기서 이렇게 싸고, 아, <laughs> 다시 앉아서 싸고, 아, <laughs> 아 이런 구조로 돼 있네요.
아.
아, 네.
특이한 게 많네요.
이제 작은, 아, 작은 방.
작은 방도 한번 볼까요?
예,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작은 방은 확실히 작네요.
음.
여기 보통 신혼부부들이 사시면 옷방으로도 사용하세요. 보통 이 디귿자로 이제 시스템 행거,
음.
네.
시스템 행거 같은 거 놓고 많이 쓰시고, 이제 저렴하게 이제 왕자 행거처럼 그냥 된 것도 많이 쓰시기도 하고요.
어.
좁네요 여기는. 딱 봐도 한 이게 이 점 한 초반대, 한 이 점 한 사 미터?
이 점 사 미터.
우리 줄자면은
저는
더 작을 것 같다. 이 점 삼 미터.
이 점 삼 미터. 저는 아닙니다.
이 미터 할래?
저 이 미터 사십. 예.
그게, 그렇게 크다고?
이 점 삼, 어, 짧을 것 같은데.
이 미터 사십사입니다.
와우!
예.
정확하네. 역시 줄자매.
아, 아, 안경을 괜히 쓴 게 그런 게 아니에요.
<laughs> 역시 줄자매. <laughs>
저기 무슨 뭐 내장돼 있나 본데.
네, 장난 아니네. 네. 여기 이제 투룸에 대한 설명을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정리를 해보자면, 투룸이에요, 투룸.
예.
아, 가격이 얼마예요 여기?
가격 이억 칠천.
이억 칠천.
이억 칠천.
이억 칠천이에요.
예.
이억 칠천. 이억 칠천이가 방배동에서 이제 신축 빌라를 투룸으로 구하시려면 이제 제일 싼 건 이억 오천 정도부터 한 삼억 정도 사이에서 많이 구하시는데 이억 칠천이
이억 오천.
네네.
딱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가격은, 예,
음.
적당하네요.
가격은 적당한 가격인 것 같고, 투룸에 화장실이 하나가 있고요.
네. 네, 맞습니다.
싱크대는 리바트.
리바트.
예, 엄청 좋은 거네요.
예, 리바트.
싱크대 괜찮고, 기본 옵션이 어떤 게 있나요, 여기가?
여기,
에어컨, 세탁기가 있습니다.
네, 에어컨 세탁기가 기본 세팅이 되어 있고요.
여기 지하철역도 가깝지 않나요?
네, 여기서 한 오 분 정도 거리면 지하철역까지 갈 수 있어요. 네,
아, 그럼 이억
방배역.
방배역까지.
칠천이면은 정말 괜찮은 가격 아닌가요?
정말 괜찮은 가격은 아니고 적당한 가격인 것 같아요.
아, 적당한 가격.
네, 지금 현재 이제 신축 빌라 짓는 것 중에 한 적당한 가격인 것 같아요.
중반.
아, 저 지하철을 신경을 많이 써가지고.
아, 지하철은 가까워요.
네.
네, 그래서 방배역에서 가까운 거리에 투룸, 새 건물, 신혼부부가 살고 싶다. 어디로 오면 된다?
월부심으로 오면 됩니다.
어디로 오면 된다?
월부심으로!
오세요! <laughs>